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의 정도엽입니다. 오늘은 거품뇨가 일으킬 수 있는 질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변을 보면 거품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거품이 지나치게 많거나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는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겠습니다. 여기 거품뇨를 방치하다가 큰 화를 입은 한 남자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소 별 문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었던 사십이 세 류동국 씨. 화장실에 갔던 그는 변기에 있는 거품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증상에 심각함을 느낀 류동국 씨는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신증후군을 진단받았습니다.
아침 여덟 시인가 이제 잠에서 덜 깬 상태로 소변 봤는데, 아, 글쎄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소변이 거품인 걸 처음 봤어요. 이렇게 막 켜켜이 막 층층 쌓여가지고 엄청 놀라가지고 막 여러 번 내렸는데도 안 내려가고 계속 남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결레 가져와서 막 닦고 닦았거든요. 다섯 번 닦으니까 내려가더라고요. 많이 놀랐죠. 사십이 년 난생 처음으로 이제 보는 거니까 하, 미리미리 건강 좀 챙길 걸, 좀 기름진 거 덜 먹을 걸 생각도 여러 번 했었어요. 평소에 운동을 그래도 제때제때 하는데 이제 야식으로 기름진 거 많이 먹어요. 특히 족발 같은 거 이제 되게 좀 저녁 출출하다 보니까 치킨도 자주 먹고요. 어, 다리가 근데 또 한 일, 이 주 전부터 계속 부어가지고 오른쪽이 이렇게 막 부어가지고 누르면 뱃살 누르듯이 막 푹푹 들어가고 해가지고 자주 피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만 하면 좀 지치고 그렇습니다.
거품뇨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단백뇨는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것을 뜻하고 있으며 하루 백오십 밀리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배뇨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정상 소변에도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열이 나거나 요로 감염이 있는 경우 소량의 단백이 포함될 수는 있습니다. 단백뇨는 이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어, 거품뇨, 그리고 부종의 증상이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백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질환은 다양한데요. 어, 당뇨, 고혈압, 사구체 질환, 그리고 신증후군 등의 질환이 있습니다.
단백뇨의 검사로는 가장 간단하게는 시험지 검사법이 있습니다. 시험지에 소변을 묻혀서 색이 변하는 정도에 따라서 단백뇨의 유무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검사로 단백뇨가 양성으로 판별이 되면은 다음 단계 검사로 이십사 시간 요검사를 진행해서 소변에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정량적으로 측정을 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이십사 시간 요검사가 가장 정확하지만 측정이 불편하고 정확하게 지켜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쓰지는 않고 요즘은 한 번에 소변 검사로 진행을 합니다. 필요한 경우 단백뇨를 종류를 판별을 하는 소변 단백 전기 이동 검사나 뭐 신장 조직 검사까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혈액 검사를 통해서 신장 기능, 혈당, 전해질, 지질 농도 등 여러 가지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단백뇨의 치료는 원인 질환을 먼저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이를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저염 식단을 주로 하고 체중을 적정 체중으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할 거고, 고혈압이 있다면 혈압 관리를 해주고 당뇨가 있다면 혈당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거품뇨로 인해 고통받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거품뇨는 방치하면 심각한 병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해결 못할 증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대상이 흔하게 생길 수 있는 증상인 만큼 여러분이나 여러분 주변 사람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거품뇨로 인해 심한 고통을 받고 있을 경우 반드시 가까운 병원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